아마존과 월마트에 이어 코스코가 저렴한 헬스케어 플랜을 놓고 치열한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연방정부와 열일곱 개 주정부는 아마존이 온라인 독점으로 부당 이익을 챙긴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주택가격이 칠월에도 또 올라 전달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전년보다는 일 퍼센트 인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된 밥 메넨데즈 연방 상원의원에게 사퇴하라는 동료 의원들의 요구가 본물을 이루고 있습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이 카운트다운에 돌입하고 있어 부분 폐쇄가 재발되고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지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아마존과 월마트에 이어 코스코가 저렴한 헬스케어 플랜을 내놓고 치열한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코스코가 세사미 헬스케어와 공동으로 서비스를 시작한 플랜은 한 달에 십 달러 구십구 센트, 연 회비는 구십구 달러를 내는 멤버들에 대해선 비디오 의사 상담 이십구 달러, 연간 일 회 혈액검사 무료 등 저렴한 의료 비용으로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초대형 소매점들인 아마존과 월마트에 이어 코스코가 헬스케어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코스코는 세서미 케어와 손잡고 낮은 의료비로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손쉽게 받을 수 있다는 구호를 내걸고 새로운 헬스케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코스코 멤버들의 경우 코스코나 세서미 케어 웹사이트를 방문하면 새로운 공동 헬스케어 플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서미 케어 플랜은 일 회 이용권도 있으나 한 달에 십 달러 구십구 센트, 일 년에 구십구 달러의 회비를 내면 세서미 플러스 플랜에 가입해 백이십여 가지의 의료 서비스를 할인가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세서미 플러스 회원들은 primary doctor, 내과 의사와 당일 이용도 가능한 비디오로 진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데 이십구 달러를 내면 됩니다. 처방약을 처방받을 수도 있고 리필도 가능해지는데 십 퍼센트를 할인받아 이십구 달러를 지불하게 됩니다. 전문의 등 직접 의사를 방문하게 되면 역시 십 퍼센트를 할인받아 오십육 달러만 내면 됩니다. Health checkup 서비스를 종합적으로 받는 데에는 칠십이 달러를 내게 됩니다. Health checkup 서비스에 포함된 Standard Health Panel은 일 년에 한 번 피검사로 당뇨병 환자들의 당화혈색소인 에이원씨, 각종 수치를 파악하는 lipid panel 등을 무료로 검사받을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치료를 받기 위한 비디오 전문의 상담은 칠십구 달러를 내게 됩니다. 치아 클리닝과 검사는 십 퍼센트 할인된 백삼십이 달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엠알아이를 대조약품 없이 찍을 경우 역시 십 퍼센트 할인된 삼백이십 달러를 내야 합니다. 커스코보다 먼저 헬스케어 플랜을 가동하고 있는 아마존의 경우 원 메디칼이라는 회사와 합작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원 메디칼 플랜은 연회비가 백구십구 달러로 커스코의 세서미 플러스보다는 비싸지만 일반 건강보험은 물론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층이 이용하는 메디케어까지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원 메디칼 앱을 전화에 깔면 doctor office visit과 영상상담 및 remote visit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 처방약 관리도 손쉽게 하여 처방약을 요청하거나 리필할 수 있습니다. 월마트의 경우 월마트 헬스 항목에서 각종 의료 서비스와 약품 구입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들 초대형 소매업체들에서 살 수 있는 처방약 값은 시중보다 상당히 싸기 때문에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연방정부와 열일곱 개 주정부가 집단으로 온라인 상거래 공룡인 아마존을 반독점법 위반으로 소송을 제기해 법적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정부 측은 아마존이 온라인 시장을 열어놓고 물건을 팔려는 셀러들에게 할인 판매를 하지 못하도록 막는 동시에 높은 수수료를 물리고 배송은 자사 것을 이용하도록 유도해 독점적인 방법으로 가격을 올리고 불법 수익을 챙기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연방정부가 공룡기업들에 대한 독점 행위와 폭리 추구를 이유로 잇따라 소송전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연방정부는 열일곱 개 주정부들과 공동으로 아마존을 반독점법 위반 혐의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정부 측은 서부 워싱턴주 연방지법에 제출한 소장에서 아마존이 불법적인 독점 상거래 관행으로 가격을 올리고 엄청난 부당 이익을 챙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아마존은 모든 것이 있다는 Everything Store로 불리는 온라인 시장으로 확대해놓고 자사 제품뿐만 아니라 제삼자 셀러들이 물건을 팔도록 허용하면서 불법적인 독점 관행으로 엄청난 부당이익을 취하고 있다고 정부 측은 비난했습니다. 연방정부와 열일곱 개 주정부들은 공룡기업들의 불법적인 독점 관행에 책임을 지우고 자유롭고 공정한 경제를 회복시키려 반독점 소송을 제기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아마존 소송에 참여한 열일곱 개 주들로는 메릴랜드와 매사추세츠, 뉴욕과 뉴저지 등 대부분 민주당 우세 지역들입니다. 민주당 우세 지역이지만 아마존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캘리포니아와 서부 워싱턴주는 집단 소송에서 빠졌습니다. 정부 소장에 따르면 아마존에서 판매되는 상품의 육십 퍼센트는 제삼의 셀러들이 팔고 있는데 아마존은 이 셀러들에게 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수수료를 받고 있어 아마존의 오십 퍼센트 세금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또 아마존은 셀러들이 소비자들에게 더 싼 할인 가격으로 팔지 못하도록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셀러들의 높은 가격은 소비자들이 부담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이와 함께 물건 배송에서는 유료 회원제인 프라임 서비스 등 자사 플랜을 이용하도록 유도해 여기에서도 상당한 이득을 챙기고 있습니다. 결국 아마존은 분기당 상품 판매에서 삼백이십삼억 달러, 광고로 백억 달러라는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연간 매출이 오천억 달러를 넘고 있으며 온라인 상거래뿐만 아니라 클라우드 컴퓨팅과 같은 첨단 분야에서 의료 서비스, 워싱턴 포스트 등 언론까지 문어발식으로 인수하고 확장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워싱턴 포스트를 인수한 데 이어 최근에는 원 메디칼을 사들여 의료 서비스까지 진출했습니다. 스트리밍 서비스를 가동해 넷플릭스와도 경쟁에 들어갔습니다. 연방정부는 아마존에 앞서 삼 주 전에는 구글에 대해 검색에서의 독점을 이유로 소송을 제기했고 페이스북과 인스타 등의 모 회사인 메타와도 반독점 소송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택가격이 칠월에도 또 올라 전달에 비하면 영 점 육 퍼센트, 전년보다는 일 퍼센트 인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달에 비해서는 이십 대 도시들 가운데 한 곳을 제외하고 열아홉 곳에서 모두 집값이 올랐으며 지난해에 비하면 여덟 곳만 낮은 수준을 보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칠 퍼센트대 모기지 이자율로 미국의 주택시장에서 거래는 냉각됐어도 공급 부족으로 집값은 오르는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케이스 실러가 이십육 일 발표한 미국 내 주택가격은 칠월에도 전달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올랐고 일 년 전보다는 일 점 영 퍼센트 오른 수준을 보였습니다. 칠월에 십 대 대도시들의 집값은 전달에 비해선 영 점 육 퍼센트, 일 년 전보다는 영 점 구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이십 대 도시들의 집값은 전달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일 년 전보다는 영 점 일 퍼센트 오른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유월에서 칠월 사이의 월간 집값을 보면 이십 대 도시들 가운데 포틀랜드 한 곳을 제외하고는 열아홉 곳에서 일제히 올랐습니다. 이에 비해 지난해에 비하면 스무 곳 가운데 라스베거스, 피닉스, 샌프란시스코 등 여덟 곳의 집값이 떨어진 수준을 보였습니다. 라스베가스의 집값은 월간으로는 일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이 올랐으나 지난해보다는 마이너스 칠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이 떨어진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피닉스는 전달보다 영 점 구 퍼센트 올랐으나 전년보다는 아직 육 점 육 퍼센트 낮아진 수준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전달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올랐지만 전년보다는 여전히 육 점 이 퍼센트 낮은 가격입니다. 이에 비해 뉴욕시는 전달보다 영 점 팔 퍼센트 올라 지난해보다는 삼 점 팔 퍼센트나 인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워싱턴 디씨는 전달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올라 전년보다 일 점 구 퍼센트나 높아진 집값을 기록했습니다. 마이애미는 전달보다 영 점 칠 퍼센트 올라 전년보다 일 점 구 퍼센트 오른 수준을 보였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전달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전년보다는 영 점 사 퍼센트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애틀란타는 전달보다 영 점 칠 퍼센트 올랐고 전년보다는 이 점 이 퍼센트 오른 수준을 보였습니다. 시카고는 전달보다 영 점 팔 퍼센트 올랐고 전년보다는 가장 높은 사 점 사 퍼센트 오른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주택시장에서는 앞으로도 상당 기간 칠 퍼센트대의 높은 모기지 이자율로 주택거래는 계속 냉각되겠지만 공급이 더 부족해 집값은 지속적으로 오를 것으로 전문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된 밥 메넨데즈 연방 상원의원에게 의원직을 사퇴하라는 동료 의원들의 요구가 봇물을 이루고 있습니다. 월요일까지만 해도 서너 명에 불과했으나 화요일에는 이십여 명으로 급속히 불어나고 있습니다. 의원직 사퇴를 거부한 밥 메넨데즈 연방 상원의원이 동료 상하원 의원들로부터 사실상 버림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밥 메넨데즈 상원의원이 의원직 사퇴를 거부하자 사임을 요구하는 민주당 동료 상원의원들이 하루 만에 이십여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같은 뉴저지주를 대표하고 있는 민주당의 코리 부커 연방 상원의원은 메넨데즈 상원의원에게 최선의 방법은 의원직을 사임하는 것이라고 일갈했습니다. 민주당 동료 상원의원들 마흔여덟 명 중에 메넨데즈 상원의원에게 의원직 사퇴를 요구한 연방 상원의원들이 이십여 명으로 급속히 불어나고 있습니다. 민주당 연방 상원의원들 중에서는 펜실베니아를 대표하는 존 페터맨 상원의원이 가장 먼저 사임을 요구한 데 이어 코리 부커 이외에도 에이미 클로부차, 엘리자베스 워런, 마이클 베넷, 셔로드 브라운 등 이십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월요일에는 동료 민주당 상원의원 한 명이 메넨데즈 상원의원의 의원직 사퇴를 요구했으나 그가 기자회견을 열어 사퇴 요구를 일축하자 화요일 현재는 열여덟 명이나 추가로 사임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메넨데즈 상원의원의 지역구인 뉴저지주에서는 동료 코리 부커 상원의원에 앞서 필 머피 주지사와 한국계 앤디 킴 연방 하원의원이 가장 먼저 의원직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뉴저지주의 스물한 명의 카운티 수장들 가운데 열한 명이나 메넨데즈 상원의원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런 상황으로 미루어 밥 메넨데즈 상원의원은 사임 압력을 일축하고 현재 임기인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까지 버틸 수 있을지 의문시되고 있습니다. 만약 그 이전에 의원직을 사퇴한다면 민주당 소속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까지의 잔여 임기를 채울 후임 연방 상원의원을 지명하게 됩니다. 필 머피 주지사는 자신이 후임 연방 상원의원을 지명하게 된다면 뉴저지주 사상 최초의 여성 상원의원을 탄생시킬 것임을 시사해왔습니다. 그럴 경우 뉴저지주 십일 지구 삼선 연방 상원의원인 미키 셰릴 하원의원이 유력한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셰릴 연방 하원의원은 미 해사를 나온 헬기 조종사 출신으로 해군 소령으로 예편한 화려한 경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필 머피 주지사가 셰릴 하원의원을 후임 연방 상원의원으로 지명하고 차기 선거에서도 적극 지지하게 된다면 메넨데즈 상원의원에 도전장을 던진 한국계 앤디 김 하원의원은 힘겨운 선거전을 펼쳐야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이 카운트다운에 들어가고 있어 오 년 만에 부분 폐쇄가 재발되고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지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당내 강경파들의 지지를 받기 위해 사회 안전망 예산을 대폭 삭감하려 시도하고 있으나 민주당 상원과 백악관에 의해 일축당할 게 분명해 시월 일일 새벽 영 시에 시작되는 연방정부 셧다운을 피할 해법을 아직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시예산마저 마련하지 못해 시월 일일 새벽 영 시부터 연방정부의 셧다운 부분 폐쇄가 오 년 만에 재발되는 초읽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연방 하원을 장악하고 있는 공화당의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당내 보수 강경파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사회안전망 예산을 대폭 삭감하겠다는 방안을 들고 나왔으나 극적인 돌파구를 찾을지는 불투명해 보입니다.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이 새로 내놓은 예산 삭감안은 사회보장연금과 메디케어, 국방비와 재향군인 예산을 손대지 않고 일반 부처의 차량 예산을 이십칠 퍼센트나 대폭 삭감하겠다는 방안입니다. 공화당 하원안은 특히 사회안전망 예산을 대폭 삭감토록 하고 있습니다. 빈곤층의 주택보조 예산을 삼십삼 퍼센트 삭감해야 하고 저소득층의 난방비 보조 예산은 무려 칠십 퍼센트나 줄여야 합니다. 백악관은 공화당 하원안이 채택되면 삼십만 가구가 렌트비 등 주택보조를 잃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육백육십만 명의 대학생들은 연방 무상학비 보조인 펠그란트의 지원액이 축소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백십만 명의 어머니와 자녀들은 영양지원 예산의 대폭 삭감으로 웨이팅 리스트에 올라 장기간 지원을 받지 못하고 대기해야 할 것으로 백악관은 지적했습니다. 이 때문에 공화당 하원안이 채택되더라도 민주당 상원과 백악관에서 일축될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공화당 하원안을 채택하면 대폭적인 삭감 전액을 얻어내지는 못하겠지만은 민주당 상원과 백악관과의 협상에서 최대한 얻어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현재 연방 예산이 끝나는 구월 삼십일 자정이 시시각각 다가오는데도 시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한 달간 쓸 수 있는 임시예산안마저 마련하지 못하고 있어 연방정부 셧다운이 카운트다운에 돌입하고 있다는 경고를 받고 있습니다. 시월 일일 새벽 영 시를 전후해 수일짜리 임시예산으로 연명해 나갈 가능성은 남아있으나 부분 폐쇄도 오 년 만에 재현될 가능성을 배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이 오 년 만에 재현되면은 이백만 연방 공무원들 가운데 비필수로 분류되는 팔십만여 명은 강제 휴가를 가게 되고 국립공원들, 여권국, 이민국, 국세청 등 상당 기관들이 일시적으로 문을 닫게 됩니다. 신용평가기관 무디스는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을 아직 최상급인 triple A로 유지하고 있으나 연방정부 셧다운이 실제 발생한다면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신용등급 강등을 경고했습니다.
웰스파고 은행은 연방정부 셧다운이 벌어지면은 향후 수주 동안 미국 달러화의 가치가 일 퍼센트 내지 일 점 오 퍼센트는 하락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